잘 먹겠습니다. 우와. 야, 양파닭도 나왔어? 양파닭 언제 나왔냐? 으아. 야, 너, 너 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야, 나와, 매니저야. 나와. 너 살쪄. 이거 먹으면 안 돼. 나와. 나오라고. 아, 근데 이거 좀 어둡게 해야겠다. 이거 너무 어떻게 하지? 어둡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됐다. 됐지? 어? 이게 아닌데? 됐다. 됐지? 이제 예뻐 보이지? 마, 맛있게 보여? 얘를 없애야 되겠다. 그리고 아, 됐다. 됐지? 됐지? 아, 그럼 포커스 이거를 없애면 자꾸 그거 되는데? 네네 치킨입니다. 네네 치킨. 네네 치킨. 잠깐만, 나 존나 띠꺼운 새끼 있었는데 나 저 새끼 강퇴 좀 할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옥수수콘. 아까 전에 내가 배가 그렇게 안 고팠거든? 근데 막상 보니까 또 존나 먹고 싶어지네. 오랜만에 기도하고 먹자. 오늘도 저에게 별풍선을 쏴주신 팬클럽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추천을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아프리카를 만들어주신 아프리카 운영자님께 이 치킨을 바칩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나 오늘 컨셉 초깜찍 귀요, 귀요미 뭐였지? <laughs> 뭐였지? 그거니까 완전 귀엽게 먹을 거야. 평소에 왕쥬의 모습은 잊어줘. <clears throat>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coughs> 음, 음, 먹을 때는 다이어트, 살, 야식 이딴 얘기 하지 마. 절대 안 된다. 한입 별풍선 여섯 개 생각 축하해. 음, 그리고 약간 내가 빡쳐가지고 캠 잠깐 껐었는데 그때 누가 별풍선을 사팔육을 싸줬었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걸 읽어주질 못했어. 누군지 모르겠어. 닉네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누구야 혹시? 채팅창에 개소리하는 새끼들 있으면 그냥 다 강퇴해버려 씨발. 기분도 나빠 죽겠는데. 음. 카약곰탱이? 음, 되겠다. 음, 고마워. 사팔육 고마워. 미안해. 어구. 음. 아, 삐약이 안녕. 치킨 먹을 때 진짜 이해 안 가는 애들. 다 먹고 나서 뼈가 이렇게 안 돼 있는 애들. 아, 그 깔끔하게 먹어줘야지. 씨발 치킨이 내 입속에 들어갔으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치킨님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먹어줘야지. 왜 도대체 그걸 살을 그렇게 다 남기고 지랄들이세요 님들아. 음, 맛있다.
아니면 후라이드보단 양념치킨보다는 후라이드보다는 후라이드에 양념 찍어 먹는 게 맛있어. 아, 이걸 딱 보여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 아삭아삭함을 눈앞에 보여줘야 돼. 좀 잡아! 아, 뜨거우니까 빨리 잡아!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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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고 싶냐, 매니저?
<clears throat> 야, 너 나와봐. 언니, 엄마 개인기 좀 하게. 나와봐. 나와봐 좀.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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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내가 콜라 먹는 거 보여줄게. 정준하가 하는 거. 어우, 콜라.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 어우, 콜라나 좀 먹어야지. <clears throat> 아, 좋다. 원래 이렇게 우려 먹는 거야. 자몬다 별풍선 일곱 개 팬가입 축하해. 알려 나간대? 매니저 한 명 더 뽑으면 되지. 김백남 별풍선 세 개 뽀뽀. 너네 처먹어. 제커 별풍선 세 개 뽀뽀. 너네 처먹어. 어, 원래 스모크 치킨 먹고 싶었거든? 훈제 치킨? 근데 없다는 거야. 자몬다 별풍선 세 개 뽀뽀. 너나 처먹어. 그래서 그래서 후라이드 치킨 먹는 거야.
아우, 진짜 닭껍데기 진짜. 아우. 까꿍 별풍선 다섯 개 팬가입 축하해. 팬가입 축하해. 언니 요새 치킨보다 음. 아, 진짜 어떡하냐. 너무 맛있다. 치킨 싫어지는 방법 없나? 치킨 싫어지는 방법 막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치킨만 안 먹어도 진짜 벌써 씨발 오십 킬로그램 빠졌을 텐데. 응, 덜깡 안녕. 너도 오랜만이다. 너 벌써 육백 일 됐냐? 야, 넌 열흘 편이라는 새끼가 그것도 모르냐? 더니 별풍선 한 개 팬가입 축하해. 달자의 선남님, 아이고, 선남님 오셨네. 별풍선 다섯 개 너나 처먹어. 응.
잠깐만, 방구 좀. 어, 어, 어. 방금 뭐가 지나갔지? 나 방금 뭘 봤거든? 내가 지금? 분명히 뭘 봤거든, 내가? 어! 웬일, 이 새끼, 나, 나, 나한테 별풍선 존나 안 쏘는 새끼인데. 돌깡 별풍선 육백 개! 너나 처먹어. 고마워. 소시 스티커 한 개 고마워. 와, 그래도 열혈 팬이라고 씨발 싸주는 거 봐. 그니까. 김백남 별풍선 삼십삼 개 뽀뽀. 너나 처먹어. 너 먹방하는 거 존나 오랜만에 보는데. 저번에 용눈이 와가지고 한 번 했어. 야, 나는 먹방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돈도 없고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그래서 안 하지? 돈이 왔어? 돈이야! 돈이야 왔어? 어딨어? 대답이 없는데? 돈이야, 너 방송 안 하니? 프랑 집 찾기 바빠서 다섯 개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얘는 뱃살이고요. 뱃살이 많아서 뱃살이고요. 저는 돈이고요. 저는 돈이 많아서 돈이가 아니라 정형돈을 닮았다 그래서 돈이고요. <laughs> 저번에 돈이랑 돈이랑 뱃살이랑 합동방송을 한번 했는데 소개하라니까요. 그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얘는 뱃살이고요. 뱃살이 많아서 뱃살이고요. 저는 돈인데요. 돈이가 많아서 돈이가 아니라 정형돈을 닮아서 돈이고요. <laughs> 존나 웃겨. <laughs> 아, 씨발 존나 웃기네. 그때 존나 웃겼는데. 프랑 집 찾기 별풍 다섯 개 팽. 응. 너나 처먹어. 너 육백 일이니 열혈 사람들 좀 들어오겠지 뭐. 아니? 아까 소주님 왔다 갖고 노예랑 세이바 언니 그리고 너 다야 끝. 내 방 열혈들 다 죽었나봐. 다 없어졌어. 어, 알라야 잘가. 어, 매니저 한 명 줘야겠다. 누구지 매니저? 잘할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눈깔이야! 눈깔이 눈깔 눈깔 눈깔아 있어? 눈깔이 있으면 대답 좀. 아, 네 얼굴 빅마마 있다. 네 얼굴 빅마마 너, 너가 해라. 너 잘할 것 같아. 그냥 벙어리하고 강퇴하면 돼. 그래, 덜깡 고마워. 그럼 칠백 일 레벨. 야, 그럼 너 앞으로 안 오겠다는 얘기야, 덜깡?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육백 일 날 잠깐 들렸다. 그럼 칠백 일 날 보자?
너 도대체 어떤 방으로 바람난 거야? 누구야? 널 꼬신 그 여캠이? 사실대로 말하면 용서해줄게. 분명히 덜깡 내 거였는데. 내 방에서 죽치고 살던 애였는데. 언젠가 갑자기 사라졌어. 양띵방에도 열혈이라고? 양띵. 양띵은 용서해줄 수 있어. 얼굴이 나보다 안 돼. 괜찮아. 너가 절대 그 방에 나보다 더 빠질 리가 없어. 괜찮아. 어, 씨발 이러다가 나 양띵한테 존나 까이는 거 아니야? 음, 진짜 사람은 먹으면서 살아야 돼. 어떻게 사람이 먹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 우와! 우와! 빠염. 이별 인사구나. 존나 쿨하게 나갔네, 씨발. 돌깡 고맙다. 그래도 씨발 열혈 팬이라고 육백, 열혈 팬이라고 육백 일 날 와가지고 싸주네. 아휴, 고마워라. 라지가 육백 일 영상 찍어준다고? 진짜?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지?
어, 보고 싶다. 라즈 설마 막 이것도 하니? <laughs> 이거, 이거 막 하는 거 아니지? 라즈 설마, 설마 왕쥬님 육백 일 축하드려요 이러놓고 막 존나 제가 왕쥬님 육백 일 축하 기념으로 춤을 하나 춰드릴게요 막 이러고서 막 존나.
너만을 너무 사랑했었어. 그래서 내 모든 걸 준 거야. 왜 갔어 왜 갔어 나를 두고 왜 떠나갔어. 잊었어 내가 싫진 않거니. 숨겨왔던 다른 누가 있었니. 얘기를 해봐 내가 단념할 수 있게.
라즈 설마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지? 어, 어쨌든 왕쥬님 육백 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니지 이거? 아닐 거야. 진짜 이러고 있어? <laughs> 아, 라즈 너무 귀엽지 않냐? 내가 라즈를 한번 만났었잖아. 저는 합동방송을 한번 했었어. 합동방송을 한번 했었는데 진짜 라즈가 덩치가 이만해. 덩치가 이만하고 키가 이만하고 얼굴이 이만하거든? 근데 진짜 성격이 정말 여자 같아. 이거 되게 순수하고 되게 막 어머어머어머 막 이러고 막 부채 막 레이스 달린 부채 이렇게 조그만한 거 손, 손, 손에 딱 들어가면 딱 들어가는 부채 그거 막 들고 다니고 진짜 여자 같아 성격이. 너무 여성스러워.
저건 뭐야? 평생 아리님 여신님이 장난으로 한 말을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이게 뭔 말이야? 왜 뭐라 그랬는데? 평생 아린가 뭔가 걔가? 음, 배부르다. 아까 빼빼로를 세 개나 먹었어. 아휴. 빼빼로를 방송 시작하고 세 통을 먹었어. 세 통을. 아, 배불러. 너네 트름 비트박스 할 줄 아냐? <clears throat> 웃자고 한 거잖아. 그냥 웃어! 시끄러우니까 그냥 웃어! 그만 먹어야지. 잘 먹었습니다.